삼삼삼 사삼삼. 야, 사 딱 되는 바람에 네팔 걸렸네.
한번, 아!
<laughs> 내가 탱이야?
날걸?
어? 나 오늘 탱 한 번도 안 걸리네?
이거는 뭔가, 뭔가 이거는 문제가 있다. <laughs>
야, 이거 주, 주작인가?
야, 저, 씨.
왜? 뭐 나왔어?
이거, 이건, 어, 너무, 아니요.
뭐 나왔는데?
한 명이 탱이 안, 탱을 안 하고 있어, 지금. 욕해야 되나?
한 번도 안 걸렸네?
그러니까 뭔가 문제가 있다. 유착 관계를 의심, 의심해봐야 된다.
둘이?
<laughs>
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
어디로 가실 걸까요?
다리 위로 가, 다리 위로. 여기 오른쪽인가?
오른쪽?
모르겠네. 아,
오케이.
다이너마이트 조심.
오, 씨.
여기 정면 밀자, 이거. 조금, 조금 더 앞으로. 오리사 개피. 아이고.
어, 형, 형, 아이.
저쪽 딜러 한 명 없어요.
아, 쭉 가자, 쭉 가자.
아, 거점 밟았나요? 밟았네요.
예, 밟았어.
앞에서 농성?
여기서 농성.
여, 캐서디 아프다. 조심해라.
음. 우리 캐서디는 안 아파. 다이너마이트.
아사!
나이스.
너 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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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. 아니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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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다이너마이트.
어, 나 잘못 죽었다, 진짜.
나 잠깐 빠져도 돼?
나이스인데.
나 특종 좀 찍고 싶은데.
어. 어.
다이너마이트, 아, 아프다.
살짝 숨어도 돼. 자. Nice. 히, 힐. 체력, 체력 채워, 체력 채워. 오케이. 뭐야? 조금, 어.
어디?
빠지자. 아이고.
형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
밥 개피야.
됐어, 다시 가, 다시 가.
잡았어.
다시 가, 다시 가. 와, 내가, 씨, 궁 제대로 넣었대.
야, 이거, 와, 우리 메르시 못 데리고 오나?
아, 내가 갈게, 내가 갈게. 난 포탑 깔아서.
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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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, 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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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우리 메르시 없어서 안 돼.
방어가 안 들어갔어.
아, 죽었다. 벽 끼고 싸웠어야 돼.
아, 씨.
일부러 그런 거래. <laughs> 이 새끼, 대사를 왜 그렇게 쳐냐, 이 새끼야. 어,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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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. 저 정커퀸,
어우야.
나이스.
정커퀸, 정커퀸 외칠 때는 가지마, 가지마.
외쳤다?
빠져, 빠져, 빠져.
정커퀸 잡아도 돼.
가자, 가자, 이제 가자, 이제 가자.
내가 뒤 양각 잡고 있잖아, 지금.
빠졌다.
어, 위성이다. 우리 거 아니잖아, 이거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형 벽 껴야 돼.
못 들어오게 내가, 아,
형 벽 없다. 벽 없다.
빠져야겠는데?
아니, 얘, 얘네, 얘네 위성, 그거 뭐냐, 못 받게 잊어버린 거야.
가자, 가자, 가자. 할만하다.
아직도 손이 근질근질하고.
나이스. 자, 마지막이니까 형 공 줄게. 자.
뛰어들어! 씨발, 뛰어들어. 존나 뛰어들어. 씨발. 이거 거점으로 가자.
한 번만 더 이기고 기분 좋게 집에 가.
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거점 들어가면 돼.
아, 둔피, 둔피, 둔피.
오른쪽으로 거점 들어가야 돼.
둔피, 둔피, 둔피.
오케이.
어.
오케이.
저, 공겼다, 공겼다, 이 새끼.
둔피 개피. 메이, 메이, 메이. 어, 캐서디, 캐서디 개피. 메이, 메이, 그거 빠졌고. 둔피 조심해, 오른쪽에.
형, 형 벽 깨라, 벽 깨라. 형 죽는다. 싸워, 이제 싸워, 싸워. 이 새끼 잡아.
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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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저 아파요.
키리코, 키리코.
잘랐고.
아, 우첸 죽는다.
빠질게요. 내가 왜 죽어?
벽 깨라, 야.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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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벽 없잖아. 더 앞으로 가든지.
있잖아, 이거.
에이씨, 쭉 들어오면 바로 <laughs> 오픈인데. 그렇지.
여보, 이 층 줄까?
응.
탈 거면 타.
아니. 내가 이 층 가면 힐을 못 받아서.
오케이. 형, 형, 메르시 왔다.
음.
조금 무리해도 돼.
그래?
나이스.
가자, 가자, 가자. 빠져야 돼, 이제 빠져야 돼. 이야, 빠져야 되니까 저, 저 쳐주는 것도 센스, 씨. 누구고, 저거.
<laughs>
남편 어떻게든 살리겠다, 이거. 배그 궁 있나?
어.
가자.
가라, 쭉 가라! 쭉 가!
나이스.
개딸피라 못 온, 어?
아이고, 썰문.
어이씨, 야, 이거.
아.
이걸 왜 정리를 안 해? 탱커 개피였는데. 됐다, 됐다, 됐다. 빠지자. 나 탱커한테 겁나 쳐맞아가지고.
빠져, 쭉 빠져, 쭉 빠져, 쭉 빠져!
탱 개피.
안 써, 안 써.
파스. 개피. 나이스.
대그가 탱할 때 제일 재밌다. 만나잖아, 지금. 키만, 키만.
김하잖아.
신고. <laughs> 신, 신고.
아, 저 캐서디 헤드까지 딱 치고 잡는데, 씨.